유대인들은 유럽에서 예로부터 적대적인 존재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 이유를 경제적, 사회적, 그리고 종교적인 이유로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교적인 이유를 한번 볼까요? 유대인들은 믿는 신이 어떤 신인가요? 바로 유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유일신이라고 하면 어떤 것인가요? 다른 신들은 다 가짜고 우리가 믿는 신이 진짜 신, 유일한 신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이걸 들었을 때 타 종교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내가 믿는 신이 가짜고 네가 믿는 신이 진짜라고 뭐 이렇게 어이없어 할 수 있겠죠. 기독교인들은 어땠을까요? 유대교와 기독교가 비슷한 듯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아주 다른 종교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믿지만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인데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나뉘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요. 기독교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다 믿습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라고 믿는 것이죠. 이런 기독교인들이 믿는 예수님을 누가 죽였습니까? 바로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이 모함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습니다. 사실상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이유는 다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걸 유대인으로 이제 몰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럽은 기독교 기반 사회잖아요. 기독교 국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럽인들은 유대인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유대인들은 상업에 아주 뛰어났습니다. 돈에 대해서 잘 알고 돈도 잘 벌었습니다. 실제로 노벨 경제학 수상자들도 대부분은 유대인들입니다. 근데 이런 유대인들은 옛날부터 유럽에서 부동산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지만 밉상 이미지가 박혀있던 것이겠죠. 그래서 돈이 남아돌면 보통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데 부동산에 투자를 하지 못하니까 이걸로 무엇을 했느냐? 바로 금융업을 했습니다. 말이 좋아 금융업이지 실제로는 사채죠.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아먹고 그런 식으로 부를 계속 축적해 나갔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좋았겠습니까? 나빴겠습니까? 대부분 이제 돈을 빌려주는 사람에 대한 이미지는 나쁘죠. 이렇게 종교적인 사회적인 이유로 오래전부터 유럽인들은 유대인을 아주 싫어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세계 1차 대전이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아시다시피 독일이 패전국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양의 빚을 지게 되었죠. 이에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당은 우리가 이렇게 어려워진 것은 유대인 때문이라고 지목을 했습니다. 타겟팅을 유대인으로 잡은 것이죠. 한 집단을 결단시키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공동의 적을 만드는 것입니다. 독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건 다 유대인들 때문이에요. 유대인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못 살게 된 거예요. 라고 허위 사실을 선동한 것이죠. 이렇게 몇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유럽인들의 유대인에 대한 적개심과 또 나치당의 선전 때문에 홀로코스트가 결국에는 발생하고 맙니다. 유대인들을 박멸해야지 우리 독일 사람들이 잘 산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아우슈비츠 수용소까지 만들어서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더 빨리 많은 사람을, 많은 유대인들을 죽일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유대인과 홀로코스트를 다룬 영화들은 많이 있습니다. 올해 개봉한 존 오브 인터레스트라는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화를 보기 전 타이틀만 봤을 때는 존 오브 인터레스트라고 알았는데 존 오브 인터레스트더라고요. Zone of Interest, interest는 재미라는 뜻도 있지만 이자, 이윤이라는 뜻도 있잖아요. 여기서는 이자, 이윤이라는 뜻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존 오브 인터레스트는 이익의 영역이라고 번역합니다. 이 영화 안에서 이익의 영역은 아우슈비츠 수용소 주변을 뜻하는 독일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홀로코스트 영화들과 다르게 이 영화의 주인공은 나치 가족들입니다. 평화로운 장면이 계속 이어지는데 저 멀리서 뒤에서 거슬리는 소음이 계속 들려옵니다.
Diese Blumen, das ist ja wunderschön. Hier gibt es auch Gemüse.
그렇다고 영화를 방해할 정도의 데시벨은 아니고 조금 거슬린다는 정도인데요.
Paradies.
영화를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그 소음에 적응이 되고 소음이 들리는 것을 잊은 채 나치 가족의 일상을 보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독일인들도 처음에는 조금 거슬렸다가 완전히 악에 적응해버린 걸 수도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새로운 시도를 한 영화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기회 되시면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학대받던 유대인들이 나치를 피해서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팔레스타인 땅으로 갑니다. 지금 한창 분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분쟁이 시초가 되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다음에 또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